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서로이음교육센터의 이사 김인숙입니다.
박재입니다.
여러분, 음, 저희가 지난번 시간대에 건망증과 치매에 대해서 얘기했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음, 요즘은 건망증과 치매에 대해서 많이들 고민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신데, 치매라는 거에 대해서 노인에게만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 이건 건망증이겠구나, 어, 이게 혹시 치매가 아닌가?
그쵸. 네.
라고 장난스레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신데, 어, 실질적으로 초로기 치매라는 치매가 있습니다. 뭔지 혹시 아세요?
어, 굉장히 생소하네요.
초로기 치매는 육십오 세 이하의 성인에게 나타나는 치매의 종류인데요. 실질적으로 젊은, 젊으신 분들에게도 나타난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일단 저희 뭐 사십 대 이상부터도 초로기 치매는 언제든지 올 수 있다는 그런 얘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음, 사십 대도 포함이 되고, 네, 삼십 대, 심지어는 이십 대까지도 초로기 치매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무섭네요. 와우.
음, 어, 저희가 잘 알고 있는 혹시 내 기억 속의 지우개?
예.
네, 라는 그런 영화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네네네.
정우성과 손예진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영화인데요. 거기에 보면 손예진 씨께서 치매에 걸리는 거죠.
맞습니다. 네네네. 그쵸. 그랬죠.
네, 그 일종의 알츠하이머 치매이기는 한데 실질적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그 사례가 초로기 치매에 해당되는 상황이거든요.
네네. 음, 그쵸. 그때는 손예진이 굉장히 젊고 예뻤으니까요.
네, <laughs> 그렇죠.
음.
젊은 사람에게도 충분히 치매라는 부분이 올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음,
건망증이 많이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쯤은 꼭 검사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젊은 사람은 사실 어, 설마 내가 치매겠어? 이런 생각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건망증과 그 치매 사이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갈 필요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전문가의 손길이 꼭 필요한 검사 중에 하나가 이 초로기 검사겠네요.
네. 음, 치매를 검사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검사 방법이 있는데요. 어, 그냥 조금 쉽게 서-, 설명을 잠깐 드리면, 치매에는 사실 여러 종류의 다양한 치매가 있습니다.
예.
뭐 대표적으로 알츠하이머도 있고 혈관성 치매도 있는데요. 이 두 치매가 전체 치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근데 초로기 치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알츠하이머가 사실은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거고요. 어, 음주를 좋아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예.
음, 음주를 하신 후에 기억이 완전히 나지 않는 그런 경우를 자주, 자주 겪으신다면 초로기 치매에 대한 증상의 일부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음, 음. 음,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필름 끊겼다.
그렇죠. 음,
어, 그런 게 이게 뭐 어쩌다가 한번 연말에 지금 술자리가 많으니까 지금 한번 이런 게 아니라 이게 뭐 습관성으로 나타난다든지 그러면은 조금 위험 확률이 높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음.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음, 깊이 생각하실 필요성이 분명히 있으시고, 그리고 저희 블로그에 와서 보시면 치매에 대한 간단한 테스트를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음. 네네네. 네네네. 네.
어, 궁금하시거나 혹시 하는 생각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블로그에 잠시 들러주셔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권유해드립니다.
음. 아, 네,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원래는 저희가 이 초로기 치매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은 얘기를 나누려고 하였으나 오늘이 여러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와우, 저희, 어, 아무래도 이천이십 년도는 조금, 어, 전문용어로 날린 것 같은 <laughs> 기분이 이렇게 떨칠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저희끼리나마 이제 제대로 된 인사를 한번 해보고자 해서 초로기 치매에 대해서는 새해 또 제일 첫 번째로서 초로기 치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할 거고요.
네.
오늘은 저희가 사실 저희가 유튜버로서는 굉장히 어, 삐하기도 안 되고 아직 아래 갇혀 있지만, 어, 그래도 제대로 된 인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음, 혹시 시청자 여러분한테 인사드릴 거 있나요?
어, 이천이십 년도는 사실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힘들고 지쳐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저 또한 마찬가지였는데 이천이십 년 그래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조금 즐겁고 신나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시고요. 저희도 힘내서 이천이십일 년도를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어, 요새 이런 말이 유행한다 하더라고요. 이천이십 년을 견뎌낸 당신 훌륭하다. 이천이십일 년은 견디는 한 해가 아니라 여러분께서 어떤 일을 하든 성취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저희가 십일월 달부터 시작했는데 한 두 달여 동안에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도 이천이십일 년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